안녕하세요. 용인서울병원 신경외과 황주영입니다. 허리가 아프다는 말을 달고 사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대부분 허리 통증을 단순 근육통이나 디스크 문제로 생각하시는데요. 하지만 넘어지거나 주저앉는 가벼운 충격만으로도 척추뼈가 부러지는 척추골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골다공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더욱 흔하게 나타나는 질환인데요. 오늘은 척추골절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척추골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외상성 척추골절입니다. 높은 곳에서 떨어지거나 교통사고처럼 강한 외부 충격에 의해 발생하는 골절로 젊은 연령층이나 중년층에서 주로 나타납니다. 두 번째, 압박골절입니다. 골다공증이 심한 노년층에서 주로 발생하며 뼈가 약해져서 주저앉거나 넘어지는 가벼운 충격만으로도 척추뼈가 으스러지듯이 부러지는 경우입니다. 특히 골다공증성 압박골절은 특별한 외상 없이 기침을 하거나 허리를 숙이는 동작만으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특징적인 증상은 극심한 허리 통증입니다. 특히 통증 부위를 손가락으로 누르면 악소리가 날 정도로 심한 통증을 느껴집니다. 압박골절의 주증상은 허리가 쑤시고 뻐근한 통증이 느껴지며 움직일 때 특히 통증이 더욱 심해집니다. 누워서 쉬면 통증이 줄었다가 앉거나 서면 다시 아파지는 양상을 보입니다. 신경 손상이 동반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골절된 뼈가 신경을 압박할 경우 다리가 저리거나 힘이 빠지는 마비 증상, 감각저하, 심한 경우 대소변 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척추 골절의 80% 이상은 수술 없이 치료가 가능합니다. 골절의 정도와 양상, 그리고 신경 손상 여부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달라집니다. 보존적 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골절된 뼈의 안정성이 좋고 신경학적 증상, 즉 마비, 감각저하 등 이상이 없는 경우에 시행합니다. 주로 보조기를 착용하고 침상 안정을 취하며 통증 조절을 위해 약물 치료를 병행합니다. 시술, 수술적 치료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고령의 환자나 골다공증이 심한 경우 골절된 척추뼈가 불안정하거나 신경을 압박하여 마비와 같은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 또는 뼈가 심하게 으스러져 변형이 진행될 위험이 있는 경우에 고려합니다. 이와 같은 경우 시술로 치료하는 경우가 많으며 척추뼈에 뼈 시멘트를 주입하여 강화하는 척추체 성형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골절로 인한 척추 불안정성이 발생할 시에는 나사못으로 뼈를 고정하는 척추 유합술 같은 수술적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척추체 성형술은 척추 압박골절 환자에게 널리 시행되는 간단하고 효과적인 시술입니다. 뼈가 주저앉는 척추 부위에 작은 구멍을 내고 의료용 뼈 시멘트를 주입하여 척추뼈를 단단하게 고정하는 시술입니다. 뼈가 무너지면서 생긴 통증을 즉각적으로 완화시켜주고 척추뼈가 추가적으로 찌그러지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국소 마취만으로도 가능하고 시술 시간도 짧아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모든 수술에는 위험성이 따르지만 척추체 성형술은 비교적 안전한 시술에 속합니다. 하지만 아주 드물게 다음과 같은 부작용이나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째, 뼈 시멘트 유출입니다. 시멘트가 척추체 외부로 새어 나오게 되면 신경을 자극하거나 주변 조직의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부에서 주변 조직으로 새어 나오더라도 신경을 압박하지 않는다면 큰 문제가 되는 경우는 드뭅니다. 둘째, 색전증의 가능성입니다. 아주 드물게 주입된 시멘트가 혈관을 따라 이동해 폐나 심장으로 유입되는 경우가 보고된 적이 있지만 실제 발생률은 매우 낮으며 실시간 영상 장비를 통해 정확하게 모니터링하면서 시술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안전하게 시행됩니다. 셋째, 주변 조직의 손상 가능성입니다. 척추 주변에 혈관이나 조직 손상 가능성이 있으나 실시간 영상 장비를 통해 확인하며 진행하기 때문에 아주 드물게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입니다. 숙련된 척추 전문의는 해부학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실시간 영상 장비를 통해 시술 과정을 정확히 확인하며 시술을 시행하기 때문에 이러한 합병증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비수술적 치료의 경우 보통 8주에서 12주 정도의 안정기간이 필요합니다. 보조기 착용을 통해 척추를 안정화시키고 통증이 줄어들면 의사의 지시에 따라 서서히 활동 범위를 늘려가야 합니다. 척추체 성형술을 받은 환자는 수술 후 2, 3일 내에 퇴원하며 보행이 가능하며 1, 2주 내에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활동은 피하고 꾸준한 재활 운동을 통해 척추 주변의 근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첫째, 척추골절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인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골밀도 검사를 통해 상태를 확인하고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둘째, 칼슘과 비타민 D 섭취가 중요합니다. 칼슘과 비타민 D는 뼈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우유, 치즈, 멸치, 콩 등 칼슘이 풍부한 음식과 비타민 D 생성에 필요한 햇볕을 충분히 쬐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규칙적인 운동 또한 중요합니다. 걷기, 조깅, 수영 등 체중을 지탱하는 운동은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은 무거운 물건을 드는 운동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낙상 예방을 위한 노력이 중요합니다. 특히 노년층은 낙상으로 인한 골절 위험이 높으므로 집안 환경을 정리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거나 계단을 조심해서 오르내리는 등 낙상 예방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허리 통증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것으로 치부하시면 위험합니다. 특히 골다공증이 있는 분이라면 작은 충격도 간과해서는 안 되므로 오늘 제가 알려드린 척추 골절과 관련된 내용을 참고하셔서 척추 건강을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용인서울병원 신경외과 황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